지금부터 제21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 한줄 메시지 공모전 수상작을 발표하겠습니다. 네, 최우수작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최우수작. 우리는 희망의 한 줄기 빛을 만들어내는 사회복지인입니다를 제출해주신 남현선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수작 발표가 있겠습니다. 우수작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보내주신 응원에 힘입어 사람 사는 동작을 만들어가는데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은 영상 공모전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후보작으로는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의 코로나 위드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 사당 종합사회복지관의 사당이 알고 싶다, 대방 종합사회복지관의 소셜 워크맨, 동작 이수사회복지관의 코로나19에도 멈추지 않았던 동작 이수사회복지관의 2020년 이야기, 동작 종합사회복지관의 코로나19에도 멈추지 않았던 우리의 이야기, 본동 종합사회복지관의 코로나19 사회복지사 13 브이로그, 본동 종합사회복지관의 코로나19 희망 캠페인, 동작 노인종합복지관의 2020년 소통 프로젝트 여러분 덕분에 총 8편의 영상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특별상! 특별상! 영상 풀버전은 동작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유튜브 채널에 올라갈 예정이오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럼 특별상! 코로나 위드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에도 멈추지 않았던 사회복지인들의 이야기를 담아주신 모든 기관에 감사드립니다. 하나하나 놓칠 수 없던 영상들이었기에 참여해주신 모든 기관에 우수상을 드립니다. 영상에서처럼 언제나 즐겁고 따뜻한 사회복지 현장이 되길 바라봅니다. 9월 7일
사회복지의 날을 기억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사회복지의 날. 아, 재밌네. 메이킹 필름. 메이킹 필름 나왔어요.